안녕하세요, 농촌브라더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농촌브라더가 성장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영상 시작합니다.
맞다, 이건 당근이 뭐 이렇게 잘 됐어? 거기, 거기는 완전히 당근이라고
땅
땅이, 땅이 보슬보슬해야 밑으로 쭉쭉 내려가지. 슈퍼 당근이네. 그 뭐든지 몸도 안, 몸도 안 좋은데 캐고 있냐고. 내가 와서 싹 캔단 게.
응, 누가 캐고 있어.
저거도 지금 다 못 캐고 왔구만. 아따, 당근 봐라요. 팔뚝만 하네. 당근이 팔뚝만 해. 아따, 당근 이렇게 예쁘게 들었다냐?
여름 이거 진짜 크다, 야.
응. 당근들이 왜 이렇게 생겼니? 아, 그냥 여러분, 요즘 농산물이나 농작물도 과일들도 미니가 좀 유행이잖아요. 그냥 미니 당근이라고 하면서 뽑아볼까요? 하, 요즘 당근은 이렇게 미니 당근이 나옵니다. 알았어, 거짓말 안 할게. 자, 여러분들, 제가 미니 당근을 재배했습니다. 보시죠. 이야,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거짓말 아닌 거짓말로 <laughs> 제가 요즘 대세인 미니 당근을 이렇게 재배를 합니다. 하, 당근들이 이렇게 작고 예쁘고 귀엽기까지 합니다. 어떠신가요? 미니 당근. 여러분 죄송합니다. 미니 당근이 아니고 일반 당근인데 이렇게 들었네요. 이렇게 땅도 단단하고 당근들이 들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미니 당근이 자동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당근은 원래 크고 큼직큼직해야 당근이죠. 미니 당근도 나쁘지 않죠. 요즘 미니 사과나 뭐 미니 수박, 애플 수박 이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우연치 않게 미니 당근이 이렇게 됐는데, 근데 나름, 나름 괜찮지 않나요? 이 미니 당근 어떠세요? 아, 이런 거 한, 한두 개씩 넣고 갈면 되게 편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닌가? 미니 당근이 필요하신 분은 농촌브라더에게 연락을 주세요. 이게 지금 땅이 단단해 가지고 당근들이 못 큰 것도 있지만 우연치 않은 미니 당근의 재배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근데 나름 괜찮죠. 미니 당근이란 건 없지만 미니 당근을 재배하는 방법은 알았습니다. 땅이, 땅이 일단 좀 단단한 곳에 단단하고 씨를 촘촘히 뿌려놓으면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게, 이게 뭡니까 여러분. 씨를 누가 엿다 이렇게 갖다 많이 부숴 놓은 거야. 제가요, 제가 여기다 이렇게 많이 부숴놨습니다. 그냥 졸졸졸 붙는다는 게 그냥 왕, 왕창 부서져 가지고 이거 이거 이게 미니, 야, 미니 당근 치고도 너무 작은 거 아니냐? 이거, 아, 지금 농사일이 많이 한가해지고 거의 끝나가고 있어서 그렇지 바쁠 때 이런 거 캘라면 환장하겠네요. 환장하겠어. 여러분들 미니 당근 어떤가요? 내년에도 미니 당근 재배할까요? <laughs> 아마 큼직큼직하게 들어가지고 수입을 내면 좋긴 한데, 아마 농사가 또 하다 보면 이게 또 재미, 재밌는 농사가, 농사가 방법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저희 집 당근이 막 큰 것도 아닌데 이건 지금 잘 된 편이죠, 당근이. 그런 당근에 비하면 이 미니 당근들은 한 여섯 개? 한 여섯 개 정도를 해야 이렇게 하나가 될 것 같아요. 이 당근이 어, 지금 이렇게 작아도 크지 않은 당근이긴 한데요. 어, 지금 이렇게 원래 컸어야 맞는데 베개 심어지다 보니까 또 당근이 그렇게 크지 못했고, 하지만 이 당근이 안 컸을 뿐이지 땅속에 있었던 시간은 이거나 이거나 똑같죠. 모든 작물이 다 그렇, 그렇지만 베개 심으면 작물들이 잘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는 씨가 와장창 들어가 가지고 지금 때 아닌 이 미니 당근 <laughs> 수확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캐고 일단 다음 주가 되기 전까지는 그렇게 안 춥다고 하니까 내일 또 시간을 내서 마저 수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골에서 때묻지 않는 농촌의 모습 앞으로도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농촌브라더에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어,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 당근은 커야 당근이냐, 작아도 당근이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